안녕하십니까, 토토왕티비입니다. 스포츠 토토 배트맨 토토왕티비 마이베팅 공유 농구 토토 승 오 패 이십오 회차 실전 베팅 후반전 들어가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칠 번 경기까지 전반전 살펴봤고요. 어, 그리고 이제 팔 번 경기서부터 살펴 후반전 들어가서 이제 보도록 하겠습니다. 육 번 경기에서는 썬더 쪽으로 일단 정리를 하고 어, 왔고, 요렇게 정리하고 왔고, 뭐 여기 뭐 릴라드, 릴라드도 없고 맥컬럼도 없고, 뭐 이제 여러 가지 올, 올 시즌 뭐 탈이 참 많았지요. 뭐 보도진 문제도 좀 있었고, 포틀랜드 끝까지 부상자도 뭐 계속 어, 부상자 뭐 병동이 부족할 지경이고, 그다음에 뭐 칠 번 경기는 스퍼스 쪽으로 역배당 보고 왔습니다. 어, 좀 과, 여기 아주 아주 과감하게 들어가는 자리죠. 이렇게 육십칠 퍼센트 넘어가는 현재 스코어 이런 것까지 지금 제껴놓고 들어가는 역배니까, 예, 여기는 이제 뭐 독식, 독식픽을 보고 가는 거라고 보시면 되겠고, 자, 그리고 이제 팔 번 경기서부터 후반전 어, 또 이제 본격적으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사월 육일 마감 일시는 사월 육일 수요일 공팔 시 이십 분, 아침 여덟 시 이십 분입니다. 수요일 착오 없으시길 바라겠고요. 자, 앞선 이십사 회차에서는 승 오 패 결과가, 분포 결과가 다섯 경기, 세 경기, 여섯 경기 이렇게 나왔어요. 뭐 이제 누적 이월이 쌓여 있었으니까는 직전 회차 다 털고 넘어왔고, 다음에 자, 팔 번 경기서부터 다시 이어나가면 어, 유타 아, 재즈, 다음에 멤피스 그리즐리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멤피스가 자모란트가 없이도 이렇게 잘합니다. 참 멤피스 보면은 올 시즌 멤피스, 또, 또 마이애미, 음, 마이애미, 멤피스, 시카고, 미네소타, 클리브랜드 이런 팀들, 아, 이런 팀들은 전부 다 다들 참 참으로 장합니다. 장해. 어떻게 그렇게 그렇게 기-, 기대를, 그 기대치를 훌쩍훌쩍 뛰어넘는 그런, 어, 경기력을 보여주고 그런 페넌트 레이스를 해줬는지. 자, 이제 마무리 단계입니다. 자모란트가 없어도 잘하는데, 그, 그래서 여기 안 봅니다. 저는 참 역설적이죠. 예, 반대 역발상으로 좀 가는 건데, 유타 쪽에 아직까지 조금 덜, 어, 어, 덜 풀린 이런 부분. 그러니까는 저평가 고평가 뭐 이런 얘기를 마지막까지 한번 따지고 들어가 본다라면은, 예, 멤피스를 보는 시각은 저는 끝까지 시즌 마지막까지, 예, 저평가, 저 고평가라고 보고요. 유타는 시즌 마지막 경기까지, 예, 저평가라고 보고 이런 거. 지금 유타 쪽에서는, 어, 이 저는 이 올 시즌에서 그야말로, 어, 금과, 금과도 같았고 또 돌과도 같았고 그러니까 계륵 같은 존재였다고 저는 보는데, 클락슨, 조던 클락슨 너무, 아, 너무 그 사이즈랑 실력에 비해서 너무 나대는 플레이 이런 거. 그래도 팬들은 좀 반반인 것 같아요. 어, 그 홈 팬들도 클락슨을 지지하는 파랑 안티파가 좀 반반 나눠진다. 저도 이제 그쪽, 어, 현지 이 분위기, 예, 또 이렇게 현지 얘기 좀 들어보고 찾아서 또 물어보고, 어, 해보면은 클락슨 좋아하는 사람 반, 싫어하는 사람 반이더라고요. 예, 제가 보기에는 그 클락슨의 오지랖 요것만 조금 자제해주고, 물론 오지랖을, 어, 오지랖을 완전 엄청 떨었는데, 그러는데 그 경기에서 엄청 잘해버리면, 어, 그러면은 유타가 쉽게 이기는 거죠. 근데 그런 경기가 얼마나 많았냐, 많았냐는 겁니다. 그렇지 못해서 놓쳤던 경기들이 좀 많이 있고, 그러니까 클러치 상, 상황에서 너무 자기 플레이를 고집하고, 그리고 거기서 메이드 시켜주지 못하는 이런 모습을 많이 봤기 때문에 거기서 놓친 승부도 많이 있고, 에, 그래도 팀 내에서의 지지도, 팀 내, 에, 벤치, 팀, 어, 코칭 스태프, 뭐, 이, 구단 내에서는 그래도 지지도를 좀 가지고 있는 것 같아요. 예, 꾸준히, 꾸준히 역할을 해주는 거 보면은, 예, 라인업에서 역할을 해주는 거 보면, 자, 저는 유타 쪽으로 봅니다. 아, 유타. 일단 내 외곽에, 내 외곽에 에, 균형감, 밸런스를 놓고 보면은 역시 중앙에 딱 고베어가 버티고 있으니까, 아, 유타 쪽이 좀 더 안정적으로 저는 보인다. 이렇게 보고, 그리고 새크라멘토, 그 다음에 뉴 올리언스 펠리컨스. 예, 뭐 무리해서 사보니스는 무리하지 않고 그냥 아웃, 아웃 상태에서 시즌 끝날 수도 있고, 그리고 어, 뭐 나오더라도 음, 무리하지 않는 선에서 뭐 뛴다라고 보시면 되겠고, 새크라멘토가 십육 년, 아, 십육 년입니다. 십육 년 연속, 네, 플레이오프, 네, 실패, 신기록. 아, 이거 좀 창피한 결과. 지금 끝까지, 예, 끝까지 좀 안 좋았어요. 어, 박스, 홈즈 부상 상태로서 지금 가-, 사보니스도 지금 부상 상태고, 예, 영입을 하면서 마지막에 한번 카드를 던져봤는데, 예, 사보니스 카드마저 부상으로 날아가 버리고, 예, 여기는 뉴올리언스 쪽으로, 뉴올리언스 구 위. 다음에 뉴올리언즈가 구 위 한 것도 참 이것도 뭐 선전의 결과라고 보시면 되겠고, 마 시즌 안 끝났습니다만은 지금 이제 한 팀당 한 두 경기 플러스 마이너스, 아, 마이너스는 아니고 두 경기, 세 경기 뭐 이렇게 남아있는 상태. 자, 십 번 경기 피닉스랑 레이커스. 레이커스 포기. 예. 예, 더, 더 이상 레이커스 가지고서, 아, 그냥, 그냥 질 때 지더라도, 어, 레이커스 가지고서 고민하지 않는다. 아주 너무 골머리를 썩어가지고서요. 그죠? 레이커스. 레이커스는 미련 없습니다. 이게, 이, 이기라면 이기라고 하십시오. 뭐, 그러면 박수 쳐주면 됩니다. 어, 이게 레이커스가 너무 좀 아쉬, 아쉬운, 아쉬운 시즌을 보냈는데, 아, 이렇게 한번, 이렇게 한번 꼬이고, 어, 말리고, 무너지고 하면은 다시 일어나기가 이렇게 쉽지 않습니다. 이거 레이커, 지금 벌써 시즌 말, 말미가 됐는데, 그 시즌 초에 기억하십니까? 시즌 초에 그 프리시즌 시범 경기 같은 거, 프리시즌 경기가 있을 때 전패했었어요. 전패. 그러고 시작했는데도 그래도 레이커스니까, 그래도 르브론이니까, 그래도 갈매기니까, 아, 러셀도 왔대, 서브룩도 왔대. 그런데 안 됩니다. 예, 완전 올 시즌 망했고요. 다음에 십일 번 경기, 에, 십삼, 좀 진작에 저는 레이커스, 어, 진작에 던져놓고 봤습니다. 돌 던져놓고 봤던 팀. 레이커스란 돌은 저기다가 멀리 멀리, 예, 내보내고 멀리 했습니다. 진작부터 전 레이커스 좀 멀리 했고요. 자, 디트로이트랑 댈러스인데요. 데, 데, 어, 댈러스가 수비 깡패지요. 서부 수비 깡패, 동부 수비 깡패, 보스턴. 뭐 이렇게 되는 건데, 예, 수비 강한 원정팀 댈러스, 그리고 홈팀 디트로이트는 하위권 팀이지만 여기가 프로토 쪽에 가서 보면, 음, 보면은요, 이 프렌 승부 있죠. 핸디캡 플러스 프렌 승부. 여기에서 결과를, 이게 프렌 제조기입니다. 제조기. 얘가 프렌 배당 고배당, 어, 제조기. 어, 그러면은 여기가 맞춰지죠. 여기가 우리 그 승오패에서는 일단 포커스가 여기다 맞춰지죠. 능력은 여기가 한 수 위고요. 뭐 댈러스가 한 수 위인 거는 뭐 이거는 뭐 삼척동자도 다 아는 거고. 그런데 여기에 대한 노림수, 그리고 이변에 대한 노림수를 찾자라면은 여기.
이게 있어서. 다음에 십이 번 경기는 어, 닉스, 뉴욕 닉스랑 브루클린 네츠의 경기가 되겠습니다. 예, 뭐 같은 뉴욕이죠. 브루클린 그리고 닉스는 맨하탄. 어, 여기가 지금 말이 한 말이 한 칸 순위가 순위가 한 칸 차이지 여기 거리차는 거리차는 한참 멉니다. 어, 브루클린 브릿지를 몇 다리를 건너가야 될 그런 착차입니다. 경기, 예, 경기 승차요. 다섯 게임이 넘어가니까요. 지금 시즌은 이제, 에, 이제 마지막 아, 심하이 승부를 하려고 그러고, 에, 여기 이제 객관적인 전력에서는 요거, 요거를 이제 봐야 될 판이고, 듀란트 봐야 되고요. 아, 듀란트가 그 언제 직, 직전 경기였습니까? 듀란트가 오십 점인가 오십오 점, 오십오 점인가를 넣어주는데도 지면은 어떠, 어떻게 하자라는 겁니까, 이건? 예. 한 선수가 오십, 듀란트가 오십오 점을 넣었는데 게임을 져요. 이게 이제 브루클린. 예, 네, 현실입니다. 지금 이게 브루클린이. 여러 가지로 지금 어, 팀이 좀 어려웠죠. 여러 가지 변수에. 그러니까 지금 우승 favorite이었지 않습니까? 우승 배당 프리시즌에서 그 시즌 개막에 앞서 딱 그 시점에서의 우승 배당이 동부는 브루클린 네츠, 그리고 서부는 엘에이 레이커스. 둘 다 이렇게 돼버렸습니다. 이렇게 둘 다 이렇게 됐습니다. 그래도 브루클린에게는 명예회복의 기회는 사람은 이제 생, 생기게 됐고요. 기회는 있고요. 있고요. 자, 그래도 이제 뉴욕 닉스가 수비 경쟁력은 좀 있어요. 그래서 여기까지는 한번 볼 수 있다. 여기까지는. 여기까지는 좀 무리고. 그 다음에 애틀란타랑 워싱턴의 경기입니다. 애틀란타, 엘레나, 다음에 워싱턴 십이 위. 여기 착 주고, 여기도 비 내리고, 여기 여러 말 하지 않겠고, 트레이 영, 트레이 영 뭐 더블 더블은 기본이고요. 네. 그 다음에 십사 번 마지막 경기, 시카고 불스, 보스턴 셀틱스. 에, 여기는 보스턴. 일단 이렇게 마무리를 해야 될 판으로 보여집니다. 이렇게. 예, 시카고. 수비도, 수비도 많이 좀 시카고가, 아, 많이 좀 수치가 안 좋아졌죠. 어, 아무래도 이제, 예, 시즌 이제 후반 종국으로 가면서 이제 체력의 문제, 몸 컨디션과 체력과 뭐 이런 것들의, 예, 문제, 이게 한두 선수의 문제가 아니기 때문에 팀 전체의 컨디션, 팀 전체의 부상, 요런 문제 있다라는 거 어, 말씀드렸고, 앞선 전반전에서도 시카고 경기가 있어서 살펴봤듯이 뭐 카루소, 볼 이렇게 조력자들의 부상과 공백, 빈자리, 부진 이런 게 좀 많이 아쉬웠다라는 부분. 그러다 보니까는 계속 라빈, 부세비치, 데로찬, 데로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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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세비치, 라빈, 데로잔, 데로잔, 라빈 이런 식으로 계속 그 안에서 돌아가서 터져야지만 이길 수 있었던. 그러니까 좀 힘 좀 그게 좀 힘이 좀 벅차 보이는 이제 시즌 종국에는 예, 다시 이제 플레이오프에 들어가면은 뭔가 좀 해법을 찾아야 되겠죠. 뭐 뱀을 잡아먹든 뭐 하든 해서 좀 불스는 다시 좀 에너지를 좀 찾아야 될 판. 예, 보스턴. 보스턴은 수비가 아주 좋은 팀. 기세가 이 깡 바닥에서 이렇게 시작을 해서 시즌 출, 출발할 때 툭 떨어져서 이렇게 오랜 기간 갔다가 슉 이렇게 이렇게 올라온 보스턴의 흐름. 이, 이런 흐름이니까는 이제 이게 플레이오프까지 계속 선전이 이어질 수 있을 것이다라는 기대를 갖게 하지요. 어, 테이텀과 브라운 이, 이, 이 원투 펀치, 예, 그 위력은 실로 대단합니다. 거기에다가 디펜스 능력, 거기에다가 디펜스는 뭐 최고의 디펜스. 자, 여기서 이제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어, 농구토토 승오패 이십오 회차 살펴, 어, 후반전까지 살펴봤습니다. 자, 멤버십 가입하신 분들에게는 최종 마킹 압축 정리본, 토토 언더 오버, 어, 스페셜 매치 토토, 어, 마이베팅 추가 공유 지속적으로 올려드리면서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멤버십에 대해서도 많은 관심 부탁을 드려보겠습니다. 자, 모두 어, 행운이 함께 하시길 기원합니다. 행운의 구독과 좋아요. 자, 나가시기 전에 행운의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